네, 구지를 이제 가고 있습니다. 당착인데요. 예, 한 시에 상차를 했습니다. 뭐 가벼운 두 팔레트네요. 부피짐인 것 같은데. 아유, 차가 가벼우니까 좋습니다. <laughs> 예. 며칠 전에 그 음성에서 일 점 삼 톤, 삼십오 톤, 네, 대충 내가 실어보니까 아, 이거는 진짜 무겁다, 일 점 삼 톤인 것 같다 생각했는데, 여기 거기에 보니까 수입 물품에 옆에 송장이 딱 적혀 있대요. 일 점 삼오 톤이라. 야, 쬐매난 게 때깔만한 게 얼마나 무거운지. <laughs> 무거운 거 싣고 가면은 뭐 느껴집니다. 운전 많이 해보면은 가벼운 거는 <laughs> 가벼운 것도 느껴지고요. 이게 무거운 거 실으면 일단 연비가 많이 떨어집니다.
영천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
그래서 이제 용달아이 사, 사장님들이 뭐 중량짐 잘 안 실으려고 하는데, <laughs> 뭐 콜이 많이 없으면은 뭐 그런 것도 좀 실어야 되죠. 뭐 방법 없습니다. 조심해서 가는 수밖에 없죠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영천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
그 뭐 제 채널 뭐 보시는 분들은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셔도 됩니다. 예, 그냥 하는 거라서 뭐 심심하기도 하고, 원래 내가 뭐 컴퓨터 학원을 한 이십 년 했습니다. 했는데 이제 가르칠 학생들이 많이 없어서 아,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싶어서 이제 업을 이제 바꿔서 한 칠십까지 해물 수 있는 이제, 어, 사업을 찾다 보니 이걸 하고 있는데, 그래 재주가 이제, 예, 컴퓨터를 좀 잘 만지고 <clears throat> 어, 스마트폰도 잘 만집니다. 뭐 스마트폰 뭐 강의도 많이 하러 나가보기도 했지만 뭐 컴퓨터 자격증도 많이 있습니다. 열 몇 개 있고, 그때 컴퓨터 학원 이제 그만두면서 아, 이 사회에 나가면은 뭐가 필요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어, 지게차 자격증하고, 예, 포크레인 자격증도 따놨는데 뭐 이리저리 뭐 자격증만 한 열다섯 개 되는 것 같아요.
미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근데 다 뭐 지게차는 좀 많이 필요하고, 포크레인을 하려면은 완전 자영업을 해야 되죠. 뭐 좀 보면은 이게 일감을 이제 따면은 포크레인도 참 외로운 직업 같더라고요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
뭐 산 쪽에 뭐 깎는 거 오다 받았다 그러면은 뭐 금액은 좀 세고, 예, 혼자 포크레인 몰고 올라가 가지고 외롭게 <laughs> 땅을 파야 되는 어떤 그런 직업인 것 같은데 보니까 뭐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.
뭐 그런 뭐 이리저리 뭐 자격증 딴다고 어 그 많이 노력했었는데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 직진 방향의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
다 이 컴퓨터 자격증들이 다 돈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컨테이너 사장님 죄송합니다. 예, 걱정하지 마, 마십시오. 조회수가 몇, 몇 회 안 나오니까 아무도 안 봅니다. 야, 컨테이너 이거, 요 컨테이너 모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니까 월화수목금은 휴게소에서 잡니다. 보니까 대충 그래요. 아닌 분들도 있는 것 같던데 휴게소에서 자고 토요일 일요일 되면 이제 집에 오는 것 같던데, 우리 친구 하나가 어 십일 톤 좀 몰았다 하던데, 그 뭐 월급 받고 했는데 와 그만뒀노 그거 괜찮은데 하니까, 와 휴게소에서 자는 거 그거 도저히 진짜 힘들어서 못 하겠다 하면서 자기는 이제 고속버스 해야 된다고 그거 하려고 하는데 화물차 기사 했는 경력을 이제 좀 안 쳐줘서 좀 힘들다고 하던데, 나중에 이제 우리 개모임 하면은 어찌 됐는지 좀 알 수 있겠죠. 십이월 한 삼 주 되면 또 개모임 하는데. <clears throat> 예. 아, 그리고 저 보니까 좀 전에 그 제주도 어, 일체유심조 그 사장님이 <laughs> 보이 구독을 하셨던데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예. 그 한번 채널에 한번 들어갔는데, 야, 제주도 영상 너무 멋있게 올리셨던데, 내가 또 한번 편집해서 어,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려야 돼요.
약 삼백 미터 전방 직진 방향의
시간이 남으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
잠시 후 직진 방향의 이어서 약 삼백 미터 전방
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늦어지는 주변 잠시 후 오른쪽
아까 그 대기 탄다고 좀 기다리는데 이게 날씨가 따뜻하니까 봄, 지금 밖에 날씨가 봄 날씨입니다. 아침 저녁으로 지금 추운데 꿀벌 한 마리가 내 차를 왔다 갔다 하던데, 야, 이제 곧 밤이나 아침 되면 사망할 거예요. <laughs> 일단 오늘 뭐 구지 가면 이제 마감을 해야 되지 싶은데 모르겠습니다. 그거 보면 한 번씩, 예, 구지에서 우리 동네 구지 뭐 우리 집하고 가까우니까 구지에서 그 우리 동네 조금만 가면 또 뭐 상릭하는 데 있는데 그거 가는 콜이 한 번씩 뜨던데 그 콜이 나올란지 모르고 그거 있으면 뭐 한 콜 타던가. 저번에 보니까 밤 열한 시에 <laughs> 이제 구지에서 상리 가는 거 아무도 안 죽어갖고 내가 한번 실어줬던 적이 있는데 우림이 자꾸 올라가, 올라가더라고요. 에이. 콜발이 하다 보면 이제 자기가 이제, 어, 자기 영역이 있죠. 어, 멀리 가기 싫을 때, 예, 뭐, 이렇게 딱 쳐다보고 있으면은, 좀 뭐 우리 집에서 가까운 데서 가까운 데로 이렇게 갖다 주는 콜이 뭐 요금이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<laughs> 나올 때가 있습니다.
전방에 시속 삼십.
예, 뭐 조금만 가면 휴게소가 하나 있네요. 예, 잠깐 한번 들러야 되겠습니다. 경산 휴게소입니다.
일 킬로미터 오 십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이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